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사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그는 슬픈 땅에 사는 사랑하던 자의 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도망하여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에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돌들이 슬퍼하며 그에게 지켜 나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이 단식하며 단식하며
대왕들이 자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시온도 울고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시온의 모든 왕이 싸우니 그의 제사장이 그를 잡지 못한 도둑처럼 지켜내도 앞에서 한없이 하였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람하고 거룩하리라 하였으니 그는 그에게 영광을 보는 모든 사람이 그의 백성들을 우습게 보며 그는 탄식하며 울어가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람하고 거룩하리라. 그는 그에게 영광을 보는 모든 사람이 그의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내게 주님께서 그 모든 건물들을 빼앗으사 주께서 땅의 막아 주의 성도의 것들을 더러워지고 자기의 보물로 예루살렘이
내게 주님께서 그 모든 건물들을 빼앗으사 주께서 온 땅의 막아 주의 성도의 것을 보물을 자기의 보물로 사람이 되었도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나는 모든 사람들이여, 그의 향이 달려가니 그의 백성과 같은 백성이 여호와께서 그를 진노하신 날에 주께서
여호와께서 그를 진노하신 날에 그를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은 눈으로 보시니 그리고 내 무거운 나를 통하였으며 내가 가나 떠난 자들 주께서 나를
내 죄악의 능으로 그를 보시고 그리고 가운데 내가 가난한 자들이 주께서 나를 놀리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그로 인하여 내가 보니 내 눈물을 자기 내가 위로하여 말씀을 주실 자가 나를 떠났으며 결국은 눈에 내 사람이 되었도다.
모든 자들이 나를 위하여 주실 자가 나를 떠났으므로 내 사랑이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구원을 구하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구원을 나의 모든 나를 돌아보소서.
내 모든 주와 나 주께서 주께서 나의 손과 목숨을 돌아보소서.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소서. 내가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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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상하였니 나의 반역이 성품이니 그것을 아들 자가 나의 눈은 같은 것이니이다.
세상이 자기의 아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모든 성도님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나가야 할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이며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다섯 개로 된 슬픈 노래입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에는 소수의 사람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를 지은 이가 예레미야라고 어, 하고 있, 어, 기록되어 있지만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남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불렀다라고 어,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초래한 자신들의 죄를 한탄하고 고통과 비탄, 그리고 하나님께 향한 구원의 간구를 묶어서 애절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용상으로는 예루살렘의 비운과 성읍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 개인적인 애가와 기도, 예루살렘의 과거와 현재, 또 하나님의 자비를 위한 거국적인 기도, 이 참혹한 형편을 기억하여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각 장마다 절절하게 쓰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황폐함과 유다 백성의 고난을 깊은 애통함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부터 칠 절은 예루살렘의 황폐함과 외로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읍이 과거의 영광을 잃고 철저한 외로움 속에 남겨졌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때 많은 백성이 모여서 번성했던 도시이죠. 그러나 이제는 황량하여 외롭게 되었으며 이 예루살렘을 공주로 표현하며 그녀를 사랑하던 자들은 모두 떠났고 친구들은 모두 배신하고 원수처럼 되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포로로 끌려가서 고난을 겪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졌습니다. 성전은 더 이상 예배의 장소가 아니고 예배하러 갔던 길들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습니다. 백성들은 그들의 죄로 징계를 받게 되었고 예루살렘은 과거의 축복을 기억하며 더욱 깊은 슬픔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교만하고 안일했던 예루살렘은 이제 과거의 축복만을 기억하면서 다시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하고 또 그 속에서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지요. 우리도 영적으로 교만하고 안일할 때, 또 우리가 하나님 없이 누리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팔 절에서부터 십칠 절은 하나님의 심판과 유다의 고난에 관한 말씀입니다. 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팔 절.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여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아멘. 네.
예루살렘이 처한 현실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그들의 죄에 대한 결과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였고 그 죄로 인해서 부끄러움을 당해야 했습니다. 거룩해야 할 성전마저 더럽혀졌고 대적들은 이 예루살렘의 몰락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거리마다 넘쳐나는 것은 피난민들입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은 힘을 잃었습니다. 백성은 먹을 것을 구하며 방황하지만 그 누구도 도와주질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범죄를 저지른 하나님 앞에 죄악을 가득 채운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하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오래 참으셨지만 결국 공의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죄에 대한 철저한 자각 없이는 회복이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고난이 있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자리에서 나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탄식과 회개의 요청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그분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여전히 자신들의 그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 앞에 뉘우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대적들이 자신을 괴롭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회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가장 어렵고 힘들고 절망할 때, 절망일 때에 그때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진정한 회개가 시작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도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때로 무너진 성벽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회개와 눈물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의 무너진 인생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지만 동시에 사랑이 많으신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죄가 무엇입니까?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승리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고 기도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무너진 예루살렘이 우리 인생의 모습과 같음을 깨닫습니다. 교만했던 마음, 게을렀던 신앙을 회개합니다. 비통한 눈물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소망을 놓지 않게 하옵소서. 회개의 눈물로 기쁨의 회복, 회개의 눈물을 기쁨의 회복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나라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제자리를 찾고 안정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유정자들, 지도층들에게 정직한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더하여 주셔서 대한민국이 세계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창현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백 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선교 백 년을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갈 때에 믿음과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와 청년부 여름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의 은혜가 넘치는 수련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믿음이 더욱 자라가게 하옵소서. 또한 이들이 꿈꾸고 노력하면서 나아가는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 안에서 형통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힘겨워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치료하여 주셔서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들의 탄식의 소리가 기쁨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터전과 삶의 모든 영역을 주관하여 주시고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